안녕하세요. Car Centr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아주 길고 깊이 있게 살펴볼 차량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모델, 바로 2026 KGM 무쏘입니다. 무쏘라는 이름은 국내 자동차 팬들에게 단순한 차명이 아니라 강인함과 실용성, 그리고 어떤 환경에서도 믿고 탈 수 있는 든든함의 상징으로 오랫동안 기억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2026년형 무쏘는 그 상징적인 이름에 걸맞게 시대가 요구하는 기술과 감성, 그리고 실제 사용자의 니즈를 모두 반영해 한 단계 더 진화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처음 이 차량을 마주했을 때 느껴지는 인상은 분명합니다. 크다, 단단하다, 그리고 믿음직스럽다. 전면부를 바라보면 넓게 펼쳐진 그릴과 강렬한 인상의 헤드램프가 시선을 사로잡고 한눈에 봐도 쉽게 잊히지 않는 얼굴을 만들어냅니다. 단순히 공격적인 디자인이 아니라 무쏘라는 이름이 가진 터프한 성격을 시각적으로 잘 표현한 모습입니다. 범퍼와 차체 하단부 디자인에서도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한 구조가 느껴지고 실제로 거친 길을 달릴 때도 차체 보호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설계된 점이 인상적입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무쏘 특유의 길고 듬직한 실루엣이 더욱 또렷하게 드러납니다. 높은 지상고와 넓은 휠 아치는 어떤 길에서도 주저하지 않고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을 주고 차체 비율 역시 안정적으로 다듬어져 있어 크기에 비해 둔해 보이지 않습니다. 휠 디자인은 차량의 성격에 맞게 강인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담아냈고 타이어 역시 다양한 주행 환경을 고려한 구성이 적용되어 실사용에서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후면부 디자인은 과하지 않게 정리되어 있지만 단단한 인상만큼은 확실하게 남깁니다. 전체적으로 외관 디자인은 보여주기 위한 화려함보다는 오래 봐도 질리지 않는 실용적인 멋에 초점을 맞췄다고 느껴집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열고 탑승하는 순간 느껴지는 첫인상은 의외로 편안하고 안정적이라는 점입니다. 외관에서 느껴지는 강인한 이미지와 달리 실내는 운전자와 탑승자를 배려한 공간 구성으로 차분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시야가 넓게 확보되어 차체 크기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고 전방과 측면 시야 모두 안정적으로 확보됩니다. 시트 포지션은 자연스럽고 장시간 운전에도 허리와 몸을 잘 지지해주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피로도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대시보드는 운전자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어 모든 기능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각종 버튼과 스위치는 복잡하지 않게 배치되어 있고 디스플레이는 주행 중에도 한눈에 정보를 파악할 수 있을 만큼 시인성이 뛰어납니다. 센터 디스플레이를 통해 내비게이션, 차량 설정, 멀티미디어 기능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으며 반응 속도도 빠른 편이라 답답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연동 기능 역시 충실하게 지원되어 평소 사용하던 앱과 음악, 통화 기능을 차량 안에서도 자연스럽게 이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만족스럽습니다. 실내 마감에서 느껴지는 분위기는 화려함보다는 견고함과 실용성에 가깝습니다. 손이 자주 닿는 부분들은 내구성을 고려한 소재가 사용되어 있고 조립 완성도 역시 탄탄한 느낌을 줍니다. 이러한 부분은 단기간 시승에서는 크게 와닿지 않을 수 있지만 오랜 기간 차량을 소유했을 때 분명한 차이를 만들어주는 요소입니다. 2열 공간 또한 성인 기준으로 충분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해 가족 단위 이동이나 장거리 여행에서도 불편함이 적습니다. 뒷좌석 시트의 쿠션감과 등받이 각도 역시 장시간 탑승을 고려한 설계로 동승자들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실내 곳곳에 마련된 수납 공간 역시 실사용자를 배려한 흔적이 느껴집니다. 센터 콘솔, 도어 포켓, 글로브박스 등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물건들을 정리하기에 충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실내를 항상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소해 보이는 요소들이 실제 오너가 되었을 때 체감 만족도를 크게 높여준다는 점에서 무쏘의 설계 철학이 잘 드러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주행 성능에 대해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 KGM 무쏘는 넉넉한 출력과 토크를 바탕으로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여유로운 움직임을 보여주며 가속과 감속이 자연스럽게 이어져 운전이 편안합니다. 차량 크기에 비해 조작이 어렵다는 느낌은 크지 않고 핸들링 역시 안정적으로 세팅되어 있어 일상적인 운전에서도 부담이 적습니다. 고속도로 주행에서는 차체에서 오는 묵직한 안정감이 특히 인상적입니다. 속도가 올라가도 차체가 흔들린다는 느낌이 적고 직진 안정성이 뛰어나 장거리 크루징 시 피로도가 낮습니다. 추월 상황에서도 가속 페달에 대한 반응이 즉각적으로 이루어져 힘이 부족하다는 느낌 없이 여유롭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여러 명이 탑승하거나 짐을 가득 실은 상태에서도 출력이 떨어진다는 인상은 크지 않아 실사용 환경에서 신뢰감을 줍니다. 무쏘의 진가는 오프로드 주행에서 더욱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험로 주행을 고려해 세팅된 서스펜션은 울퉁불퉁한 노면에서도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주고 다양한 노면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적지력을 유지합니다. 비포장도로, 진흙길, 눈길과 같은 까다로운 환경에서도 차량이 스스로 균형을 잡아주기 때문에 운전자는 보다 자신감 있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캠핑, 낚시, 산악지역 여행을 즐기는 분들에게 무쏘는 그야말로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안전사양 또한 2026년 형 모델답게 충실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주행 보조 시스템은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주고 사고 위험을 사전에 예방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전방 상황을 지속적으로 감지해 위험 요소를 알려주고 차로를 벗어나지 않도록 도와주는 기능, 사각지대에서 접근하는 차량을 감지해 경고해주는 시스템 등은 실제 주행에서 체감도가 높은 요소들입니다. 차체 구조 역시 충돌 안전성을 고려해 설계되어 만약의 상황에서도 탑승자를 최대한 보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적재 공간은 무쏘를 선택해야 할 가장 현실적인 이유 중 하나입니다. 넉넉한 적재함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으며 캠핑 장비와 레저 용품은 물론 작업 현장에서 필요한 공구나 자재까지 여유롭게 실을 수 있습니다. 적재함의 높이와 구조 역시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해 설계되어 짐을 싣고 내리기가 수월하고 고정장치를 활용해 주행 중에도 안정적으로 적재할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커버나 다양한 액세서리를 추가해 자신만의 용도와 스타일에 맞게 차량을 꾸밀 수 있다는 점도 큰 매력입니다. 연비와 유지비 측면에서도 무쏘는 현실적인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성능을 갖추고 있으면서도 효율성을 고려한 설계 덕분에 일상적인 주행에서 부담이 크지 않고 내구성과 정비성 역시 오랜 경험에서 축적된 노하우가 반영되어 신뢰감을 줍니다. 장기간 차량을 소유하고 운용하려는 분들에게 이러한 요소들은 매우 중요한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2026 KGM 무쏘는 단순히 새로운 연식의 SUV가 아니라 하나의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는 차량입니다. 평소에는 편안한 패밀리 차량으로 활용할 수 있고 필요할 때는 확실한 작업용 차량으로 변신하며 주말에는 자연 속으로 떠나는 레저 파트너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한 대의 차량으로 일상과 일, 그리고 취미까지 모두 만족시키고자 하는 분들에게 무쏘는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2026 KGM 무쏘를 이해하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Car Centre 채널을 응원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의견이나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콘텐츠 제작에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앞으로도 Car Centre 채널에서는 신뢰할 수 있는 자동차 정보와 깊이 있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